배관 청소가 시작이 됐습니다. 네. 이렇게 이제 수도 배관에 이렇게 붙어있던 이런 먹물이라든지 이물질들이 들어가는 공기압에 의해서 이제 그 떼내가지고 이렇게 힘을 내주는 겁니다. 이게 이런 물도 이제 사실은 평상시에는 조금씩 흘러나오니까 잘 모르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
음, 여기는 물이 안 나간답니다.
물이 안 나가요?
잘 안 나가. 머리카락이 했는가 물이 잘 안 나가. 빼야 돼.
네.
그래서 걸려갖고 있어갖고. 머리카락을 넣지 뭐.
아까 내가 할 때는 조금 풀어서인가 나가긴 나갔는데, 음.
어. 여기다 넣어보세요. 네, 세상에 또 언제 또 내가 다 부었거든. 근데도 내가 또 그랬더니.
선생님, 그거 막, 막아있어.
좋았어. 깨지고, 뭐, 안 나가.
음, 안 나가. 확 안 나가. 예.
힘들다. 여기도 보니까 많이 깨지니까.
음, 너무 까부터 잘 씻어야 돼.
네.